그러니까 지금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방법이 2014년도부터 시행이 됐던 일반 분양 15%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직 증축을 허용한 게 2014년 4월 27일부터 시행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 21년이니까 한 7년 지났죠. 근데 초기에 굉장히 사업이 잘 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사실상 그때 추진하던 단지들은 일단 관망세라고 그럴까, 몇몇 단지들은 적극적으로 그 법이 시행되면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지만 일부 단지들은 이제 생각보다는 추진하는 단지가 많지는 않았어요. 그러다가 한 2, 3년 전부터 이게 탄력을 붙기 시작했는데, 기존의 과정을 보면서 아, 이제 리모델링을 해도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의식이 든 것 같고요. 리모델링의 실효성들을 다시 재인식하고, 그러면서 서울에서 한정됐던 것들이 이제 수도권으로 확장이 됐고, 최근에는 광역시권들은 거진 다 추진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협회에서 반기마다 6개월에 한 번씩 이제 취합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조합 설립이 완료된 단지들, 지금 2021년 6월 말 기준으로 78개 단지, 약 6만 세대 정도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추진위원회 단계까지 하면 거진 그거에 더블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재건축 리모델링을 직접 비교하는 거는 사실 어폐가 있다. 왜?
네.
일단 법상으로 증축 리모델링은 15년 지나서 할 수가 있고 재건축은 30년 지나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20년 된 아파트가 재건축과 리모델링을 같이 고민하는 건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리모델링은 현실적인 일이고 재건축을 하려면 거진 20년 이후의 일인데, 그걸 단순 비교로 그걸 20년 상황을 거꾸로 끌고 와서 비교는 할 수 있죠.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의미가 없죠. 예를 들어서 30년 된 아파트가 리모델링하고 재건축 1대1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왜? 리모델링도 할 수 있고 재건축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안전진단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즉 A, B, C 등급까지를 받으면 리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재건축하고 싶어도 못해요. D, E 등급을 받으면은 재건축을 해야 됩니다. 리모델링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그래서 계속 현장마다 재건축하고 비교를 하는데, 리모델링하고 재건축을 같이 판단할 수 있는 기회는 없고요. 결국 재건축이든 리모델링으로 다 그 주거 성능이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현재 주택법에서 리모델링에 관한 규정이 메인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2014년도에 사업에 좀 탄력을 받게 법 개정이 많이 됐는데, 실제로 업무를 적용을 하다 보니까 좀 난항을 겪은, 좋은 의미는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택법에는 여러 가지 요소를 담고 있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 리모델링 말고는 다 신축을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법안입니다. 근데 이제 리모델링은 기존 건축물을 증축하는 기법, 실무적으로 이제 골조만 놔두고 마감재나 이런 건 다시 이제 골조는 재이용하는 시스템인데 신축 기법으로 적용을 하다 보니까 좀 행정적으로 좀 모순된 점이 많이 일어났어요. 금년 7월에 이학영 의원이 이제 특별법을 발의를 해가지고 이쪽 관련 계신 분들은 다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그 특별법 내에서 이제 일부 보완해서 해야 될 것도 있지만 어쨌든 시작이 됐다라는 건 주요한 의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주택법에서 세대수가 30세대 이상 늘어나는 경우에는 사업계획 승인이라는 절차를 밟아서, 그러니까 일종의 허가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되는데 이 사업계획 승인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축 위주로 행정이 짜여져 있어요. 근데 이제 리모델링에서도 세대수가 30세대 이상 늘어나면은 세대 공급의 의미가 있으니까 사업계획 승인을 받도록 돼 있는데 그 과정이 신축에 대한 과정으로 짜여져 있다 보니까 리모델링 특성하고 이제 상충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이제 행정적으로 그런 면에 부딪혔을 적에 서로 이해하고 이런 과정이 너무 이제 힘들었었죠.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주택법 내에서 그런 신축 위주로 짜여진 행정에서는 벗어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고, 지금 이학영 의원이 발의한 데는 보기 하나 아쉬운 게 사업계획 승인이란 용어를 그냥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협회나 이런 쪽에서 검토했을 적엔 그거를 사업계획 승인이란 용어를 그대로 쓰면 또 혼선이 많이 따라올 것 같으니까 이걸 리모델링 허가란 용어로 사업계획 승인하고 이제 개별로 분리를 시켜야지만 그런 이제 불합리한 충돌이 많이 줄어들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출발은 내 집을 고쳐 쓰는 개념에서 출발을 하다가 좀 많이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행법에서는 증축형 리모델링 하면은 기존 세대수의 15%까지 이제 일반 분양을 허용을 했거든요. 자, 어쨌든 15%라면 뭐 100세대면은 15세대 뭐 이렇게 분양 세대가 생기니까 주택 공급 역할이 처음에 높다가 이제는 생겼죠. 리모델링은 사실 일반 분양을 허용해준 이유는 사업성이 없다 보니까 이게 수단으로서 이제 15%를 제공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임대주택 같은 경우가 좀 논란이 있었던 것이 임대주택 자체보다는 임대주택으로 회수를 하면은 겨우 사업성을 맞춰놨는데 우리가 돈을 더 내면 이게 사업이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공공기여도 같은 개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공공기여를 너무 하다 보면은 우리가 추가되는 비용이 너무 많아지는 거 아니냐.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뭐 서울시에서 나름대로 정리하고 있고 임대주택 뭐 강요하지 않는 쪽으로 방향이 잡힌 것 같아서 주민들이 좀 안심하는 입장이고요. 그렇지만 그렇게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는 범위에서 공공에 기여할 수 있는 거는 주민들 입장에서도 동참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많지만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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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설명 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